네, 오늘은 로마서 어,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로마서 이 장 네, 유대인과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네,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네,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이십육 절입니다. If those who are not circumcised keep the law's requirement, will they not be regarded as though they were circumcised? 아멘. 네. 자, 계속 유, 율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사도 바울이 음, 어, 율법 지키면 무슨 큰일 나는 줄 알고 요새 뭐 율법주의냐 이렇게 하는데 율법에 자유해라 하는 그런 음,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 사도 바울이 이 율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 베이스 배경을 잘 모르면 이렇게 우리가 율법을 오해할 수 있어요. 이 로마 교회의 이 율법의 문제가 이제 분쟁의 요소로 드러났습니다. 왜냐하면 예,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있었고 그 당시에 음, 이방인들도 있었는데 이방인들이 이제 개종하지 않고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이게 복음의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 로마 교회에 있는 유대인들이 계속 그 할례를 요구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들도 할례를 받아서 예수를 믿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 로마 교회가 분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지금 할례 문제를 가지고 어, 사도 바울은 이 구원받는 거에 대해서 이방인들의 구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if those who are not circumcised, 자, 만약 어, 할례를 받지 않는 자들이, 그죠? Keep the law's requirement, 율법의 요구를 지킨다면 will they not be regarded? 간주, 그들이 간주되지 않겠느냐? 이제 의문문이죠. 자, as though they were circumcised. 음, 그들이 할례를 받은 것처럼 간주되지 않겠느냐? 여겨지지 않겠느냐? 이런 거죠. 할례를 받지 않은 자들이 율법의 요구를 지킨다면 그들이 할례 받은 자들처럼 여겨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지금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이십칠 절입니다. 어, the one who is not circumcised physically. 자, 그 사람은이죠. 자, 육체적 할례를 받지 않는 자들이 그리고 어, obeys the law, 율법의 순종을 이루고 있다면 will condemn, 정죄할 것이다. 너를 정죄할 것이다. 했죠? 그러니까 너가 누구겠습니까? 지금 유대인입니다. The Jew. 왜냐하면 육체적 할례를 받지 않는 자들이 예, 유대인 여러분들이 만약에 율법을 준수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할례 받지 않는 자들이 유대인들을 할례 받은 이들을 정죄할 것입니다. 예, 너를 정죄할 것입니다. 유대인입니다. 자, who 콤마 보겠습니다. Even though you have the written code, 만약 만약 written code, 이제 쓰여진 규정이면 율법이죠. 율법을 너희들이 가졌다 할지라도 자기들이 율법을 가지고 유대인이라고 계속 그 유대인 우월 의식에 의해서 어, 새로 로마 교회의 이방인들이 교회 안으로 예수 안으로 들어와서 구원을 받는 일들에 대해서 계속 이 할례 문제를 가지고 구원의 걸림돌을 만드는 이 유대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written code는 율법을 얘기하는 거죠. 만약 유대인들이 예, 율법을 가졌다 할지라도 당신은 정죄를 당합니다. 누구에게로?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정죄를 당한다는 거죠. 왜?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은 걸 그들의 이방인들 눈에 얼마나 그것이 가증스럽게 보이겠습니까? And circumcision are a lawbreaker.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싹 이제 이 율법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바로 너죠. 너 유대인들은 유대인 you are a lawbreaker. 여러분은 율법을 깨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이 뜻이죠. 만약에 율법을 가지고 있, 있는다 할지라도 율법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할례받지 않는 자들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정죄를 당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율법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의 문제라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A man is not a Jew if he is only one. 그 사람이, 사람이 유대인이 아닙니다. 자, 그 사람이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유대인입니까? 만약 그가 오직 외적으로, 그래서, 그래서 외적인 사람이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렇죠? 겉으로 보이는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닙니다. Is circumcision merely outward and physical. 자, 겉으로, 단지 겉으로 또 육체적으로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그 사람이, 단지 외적인 그 사람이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라 할 때, 그죠? 외적으로 보이는 것이 유대인 아니라는 거죠. 단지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육체적으로 할례를 표피를 베었다고 해서 어, 유대인이 아니고 표면적 유대인이 아니고, 그죠? 표면적. 그러니까 이 표면적이라는데 겉으로 나타나는 육체적인 이 할례의 의식을 통해서 진정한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죠. 자, nor a man is a Jew if he is one inwardly. 자, 아닙니다. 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입니다. 그가, 그가 내적으로, 내적인 그 사람이 진정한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할례는, 자, circumcision is circumcision of the heart. 마음의 할례가 진정한 할례입니다. By the Spirit. 성령에 의해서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그것이 진정한 할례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not by the written code. 자, 음, 쓰여진 그 율법, 코드, 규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할례를 받은 것이 진정한 할례입니다. 라는 거죠. 자, such a man's praise. 자, 이런 사람이 칭찬을 받습니다. Is not from man. 자, 이런 사람은 칭찬은 man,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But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자, 그래서 이 율법이, 자, 계속 그 율법을 내세우면서 유대인들이 할례 받을 것을 강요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할례를 받아야만 예수의 구원이 있다고 유대인들이 강요하는 바람에 정말 이방인들은 지금 난감한 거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어, 할례를 받았다고 유대인이 아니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성령의 인치심을 받아서 성령으로 할례를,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만 진정한 유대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칭찬은 사람으로부터가 아니고 하나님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진정한 유대인이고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느냐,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것 가지고 다투는 게 아니라 진정 우리의 마음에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할례가 이루어졌는가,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그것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고 진정한 그 할례는, 유대의 율법은 무엇이냐? 마음에 성령으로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진정한 할례임을 깨닫고 율법을 지키느냐, 어, 율법을 버리느냐, 율법을 폐하느냐, 왜 십계명을 지키느냐, 율법주의자나 싸우기 전에 내 마음에 성령을 통해서 할례가 이루어졌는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